아름다운 잿빛 머리카락을 흩날리며 누구나 눈이 가게 되는 저 아름다운 미인은 대체 누구인가요? 네, 이나비입니다.
<laughs>
이나비의 설정은 2세대 소울워커이면서 소총과 기관총 그리고 샷건과 딱총 등등 화기를 사용하는 캐릭터입니다.
장비 확보했습니다. 처리하겠습니다.
이나비의 승급 후에 생기는 새로운 패시브는 일반 공격을 할 때마다 증착되는 버프가 있습니다.
진압합니다.
그렇기에 일반 공격과 같이 사용하면서 스킬 운영이 필요한 캐릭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나비는 일반 공격에도 SG가 사용되기 때문에 초반 육성에 당혹스러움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나비의 스킬을 살펴보면 리로드라는 스킬이 있습니다. 사용 후에 SG를 무조건 100% 회복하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SG의 부족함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재장전. 준비. 재장전.
여기서부터는 이 영상을 제작한 제작자의 나마스테 같은 스킬 트리입니다. 우선적으로 알아두셔야 한 점은 소울워커는 1단계부터 3단계까지 순서대로 스킬을 사용하는 스킬란이 총 6개 있습니다. 그리고 1단계, 2단계, 3단계까지 올라가면서 추가 효과가 생깁니다. 피해 증가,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SG 소모량 감소가 있습니다. 대부분 스킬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선택하고 물론 저도 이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나비에서 가장 중요한 리로드 스킬을 모든 스킬란 두 번째에 올려두었습니다.
표 확인. 제거. 끝입니다. 재장전. 장비 확보했습니다.
진압합니다. 준비. 엎드려. 제거. 폭파.
이유는 초반 육성에서 느끼는 중간에 부족해지는 SG를 보완하기 위해서 기준을 잡아두었습니다.
재장전.
이렇게 하면 첫 번째 스킬을 사용하고 두 번째 스킬은 무조건 리로드를 해야 하겠지만 리로드 자체도 쿨 타임이 있기 때문에 일반 공격과 스킬을 사용하면서 중간중간마다 다시 쿨이 돌아오는 리로드를 강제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첫 번째 스킬이 쿨이어도 두 번째 스킬인 리로드를 사용하고 세 번째 스킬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로드가 쿨이면 첫 번째 스킬 후 바로 세 번째 스킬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습니다. 조금 복잡하지만 한마디로 이 스킬 트리는 리로드를 강제로 사용함으로써 SG를 계속 충분하게 회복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진압합니다. 재장전. 엎드려. 제거.
주의할 점은 SG가 부족한 경우 모든 스킬란이 리로드로 아이콘이 보이기 때문에 리로드 후 다음 스킬을 원하는 스킬란 버튼을 눌리셔서 진행을 하셔야 합니다.
거리 확보. 장전.
그리고 또 한 가지 기준점은 바로 첫 번째 스킬과 세 번째 스킬의 분배입니다. 저는 쿨 타임이 작은 스킬을 첫 번째에, 그리고 쿨 타임이 긴 것을 세 번째로 분배하였습니다.
처리하겠습니다. 준비. 진압합니다. 재장전. 엎드려. 제거.
여기까지가 스킬 트리 설명이었고 마지막으로 팁 한 가지와 추천 이성 아카식을 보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포. 장전. 장비 확보했습니다.
세이브 에너지를 마스터할 경우 생기는 보급 상자를 먹는 방법은 일반적으로 그 상자에 걸어가서 먹는 것이지만 다른 방법은 스킬 모션으로 먹는 방법입니다.
섬광. 진압합니다.
개인적으로 두 가지의 스킬로 간혹 먹고 있는데 Snaking Shotgun과 Wild Snapshot입니다.
처리하겠습니다.
효율은 높다고 못하지만 그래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내용까지 영상에 포함하였습니다.
섬광. 진압합니다.
처리하겠습니다. 폭파합니다. 조준. 완벽합니다. 끝입니다. 재장전. 장비 확보했습니다. 진압합니다. 재장전. 엎드려. 제거. 장전. 호출하겠습니다. 재장전. 목표 확인. 제거. 진압합니다. 준비. 접근전 개시. 엎드려. 폭파. 끝입니다. 장전. 장비 확보했습니다. 진압합니다. 준비. Honeybee on. 목표 확인. 제거. 재장전. 접근전 개시. 엎드려. 제거. 블랙아웃. 재장전. 진압합니다. 장전. 목표 확인. 제거. 끝입니다. 준비. 장비 확보했습니다.
호출하겠습니다. 재장전. 진압합니다. 엎드려. 제거. 플래시. 준비. 기폭. 재장전. 장비 확보했습니다. Honeybee on. 준비. 목표 확인. 제거. 진압합니다. 엎드려. 폭파. 명령을. 끝입니다. 재장전. 플래시. Honeybee on. 장전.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떨어집니다.
호출하겠습니다. 준비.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진압합니다. 엎드려. 제거. 장전. 끝입니다. 장비 확보했습니다. 준비. 후퇴. 장전. 끝입니다. 장전. 장비 확보했습니다. 진압합니다. 준비. 엎드려. 제거. 후퇴. 준비. 명령을. 거리 확보. 재장전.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블랙아웃. 처리하겠습니다. 재장전. 엎드려. 대기. 후퇴. 재장전. 진압합니다. 장전. 후퇴. 목표 확인. 제거. 끝내겠습니다. 제거. 끝입니다. 장전. 장비 확보했습니다. 후퇴. 재장전.
명령을 떨어집니다. 재장전. 임무 확인했습니다. 제거. 끝내겠습니다. 제거.